고린도전서와 후서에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변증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개인적인 명예나 자존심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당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과 신앙에 관한 모든 것을 전달받고 있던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게 되면 그가 전하는 모든 말씀을 배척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도직의 변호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참된 신앙의 기준이 무엇인가? 참된 교회의 모습은 무엇인가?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과연 무엇인가? 참된 사도의 기준은 무엇인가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도된 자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꾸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잘못을 꾸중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기에 영합하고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기 위해서 책망하는 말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책망 듣기 좋아하는 사람도 또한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책망이 아무리 진리와 그리고 상대방을 위한다고 해도 책망을 하는 것은 늘 본인에게는 손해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입장에서 자기가 받은 오해를 무릅쓰고라도 꾸중을 합니다. 저들에게 잘못이 있음을 밝히기 위해서 사도직을 변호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낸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열심이 과연 무엇이고 우리는 무엇에 열심을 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열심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하시는 일에 성실하고 부지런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성실하고 부지런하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은 모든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즉 우리를 위해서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에 성실하시고 부지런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보게 되면은 멸망해 가는 유다를 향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일렀고, 즉 꾸준히 말씀하셨고, 모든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다. 끊임없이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한글 개혁 성경, 음, 아, 개혁 한글 성경에서는 여기서 나오고 있는 꾸준히 그리고 끊임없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부지런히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부지런히 성실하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말씀을 끊임없이 부지런히 말씀하셨고요. 또 말씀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빚을 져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 모든 일에 모든 능력과 열심을 기울여서 부지런히 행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한 말 속에는 하나님의 질투하시는 면도 담겨 있습니다. 열심이라고 하는 동전의 양면은 질투라는 말입니다. 왜 질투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을 열심히 하신 만큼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사랑이 거부될 때에 그 사랑이 질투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질투한다는 다른 표현은 노하심입니다. 진노하심입니다. 진노하시는 이유도 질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화를 내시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적당히 살피고 넘겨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대상이거나 한두 번 사랑하고 마는 대상이 아닙니다. 잡은 손을 절대로 놓을 수 없고요. 관심을 끊을 수도 없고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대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는 화를 내시고 무서운 벌을 내리십니다.
우리에 대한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진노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고 잘못하면 자기가 벌을 받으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모든 일에 열심을 내고 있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하시고 받아들이시고 적용하면서 나아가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바울의 열심의 개념입니다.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이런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내가 열심을 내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요, 여러분들이 바울의 심정을 보셔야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바울이 진노하고 있다. 분을 내고 있어요. 화가 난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바울이 어떤 열심인가 한번 봅시다. 일 절부터 한번 볼까요? 일 절에 보면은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여기 어리석다라고 하는 이 말은 바울이 어리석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일부 성도들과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향해서 어리석다고 공격한 겁니다. 바울이 그것을 그대로 받아서 그래, 나 어리석다. 어리석은 것을, 어리석은 나를 좀 용납해 달라 라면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이건 일종의 대치기입니다. 대치기예요. 왜 그가 이렇게 말합니까? 이 절 말씀. 자, 다시 한번 우리 이 절 같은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여기 하나님의 열심을 이라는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은요, 경건한 질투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질투. 그러니까 조금 더 긍정적인 의미로는 열심이고 조금 더 부정적인 의미로는 질투라는 말입니다. 이미 열심이라고 하는 단어에는 질투라는 의미까지 담겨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울이 이 여기에 있어서 질투, 경건한 질투를 하고 있다는데 바울은 지금 어떤 의미에서 질투를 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개척한 교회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서 자기를 부정하고 교인들이 자기 후임자에게 마음이 빼앗기는 것을 보고 서운해서 지금 질투하고 있나요? 아니면 바울이 그동안 얼마나 내가 너희들을 헌신적으로 사랑했고 얼마나 너희들을 헌신적으로 섬겼는데 이제 와서 자기를 사랑해 주지 않아서 질투하고 있을까요? 섭섭한 감정에서 지금 바울이 질투한다고 말할까요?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바울의 경건한 질투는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일종의 분노입니다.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분노일까요? 이 절과 사 절 말씀까지를 보면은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경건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하려고 열심을 냈는데 그들은 미혹에 넘어가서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가고 다른 복음과 다른 예수를 너무나 쉽게 잘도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거룩한 질투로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동안 그렇게 겸손했던 바울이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야, 나 솔직히 말하면 니들이 지금 제일 어? 치켜 세우고 있는 거짓 교사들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야 라고 말해버리잖아요. 예? 그 정도로 분노하고 질투하고. 그러니까 요즘식으로 표현한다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과 참된 신앙인으로 자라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도 말도 듣지 않던 자들이, 예? 그렇게도 말 지지리도 듣지 않던 자들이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모든 것들은 왜 그렇게 잘 받아들이고 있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잘도 받아들이냐? 예? 여기에 대한 거룩한 분노입니다. 거룩한 분노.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무엇에 열심을 내야 할까요? 예? 무엇에 열심을 내야 할까요? 우리의 열심은 신앙적인 싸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잘 보셨으면 합니다. 이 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이 절을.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그 다음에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열심을 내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한다. 중매한다. 중매한다는 것은 뭐죠? 연결시켜준다는 거 아니에요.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랑요? 나와 그리스도를 연결시켜주려고 내가 열심을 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키기 위해서 내가 열심을 내고 있었다. 그리스도와 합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를 향한 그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하다. 중매했으면, 중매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합해졌으면 여기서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에? 이것을 위해 하나님의 열심으로 내가 열심을 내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열심은 무엇이 돼야 될까요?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와 우리는 연합된 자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이루어가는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듯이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 대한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거기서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붙어 있어서 그리스도를 향한 그 진실함과 깨끗함에 대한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다른 예수, 다른 복음이 아니라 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바른 복음에 대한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열심이어야 돼요. 열심을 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바른 복음과 바른 예수에 대한 열심, 곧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바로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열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왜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왜 그렇게 강조할까요? 이건 모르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열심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바로 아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열심이 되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정결한 신부로 어떻게 주님과 연합된 삶을 이루어갈 것인가에 대한 열심과 싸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 이하를 보면 우리가 무엇에 열심을 내야 될 것인가, 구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다 읽지 못하고요. 핵심 부분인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의 말씀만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보면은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신앙의 모든 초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심을 내신 모든 일의 궁극적인 목적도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것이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다면 우상숭배 다른 신에 쫓아가는 것이 아니다. 다른 복음에 쫓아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만 붙잡혀 있으라는 것, 바로 이것이고, 어떤 면에서 이것은 정조성입니다. 정조성이에요. 구약에서 우상을 섬긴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뭐라고 표현했나요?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에게 간 거잖아요. 다른 것을 섬기는 거예요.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겁니다. 우상이에요. 우상 숭배입니다. 이걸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음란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음란했다. 음란했다. 정조의 개념을 가지고 죄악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 개념이 오늘 본문 이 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정결한 처녀의 개념으로 나옵니다. 정결한 처녀의 개념. 사도 바울은 남편인 그리스도께 우리를 정결한 처녀로 중매한다고 합니다. 이 순결을 지키는 것, 이것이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사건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 이 출애굽 사건을 보고 또 있노라면 많은 질문들이 생기지 않나요? 아무런 질문이 안 생깁니까, 여러분들? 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키는데 복잡하게 하냐 이거죠. 예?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왜 그렇게 복잡하게 출애굽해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요? 예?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요.
그런데 또 바로가 손 들려고 하면, 그 재앙 앞에 바로가 손 들려고 하면 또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요. 그래가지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해요. 아니, 손 들면 그냥 그대로 하면 되지. 왜 하나님께서 다시 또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원점으로 또 돌아가게 하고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고요. 예? 뭐 재앙을 내리려고 한다면 마지막 재앙, 열, 열 번째 재앙 그냥 하나만 딱 내리고 그래도 끝낼 일이에요. 아니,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한다면 이런 재앙 없이도요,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든지 출애굽을 시켜요. 출애굽을 시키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하고 막 홍해를 가르고 막, 예? 왜 이런 과정을 거치게 했나요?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한다니까요. 이런 복잡한 과정 없이 그냥 쉽게 출애굽을 시켜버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 설명할 수가 없고 깨닫게 하는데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우리 가운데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이렇게 복잡합니까? 왜 힘든 과정들을 다 하나님이 거치게 할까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알도록 하기 위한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이것을 신명기 사 장 삼십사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신 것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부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열심을 내야 할 부분입니다. 여러분, 왜 이것을 강조하느냐 하면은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열심을 내는 것으로 자신의 신앙이 좋은 것처럼 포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못하면 자신이 너무 부족한 신앙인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신명기 삼십 장에 가서 보면은요, 복과 저주와 그리고 생명과 사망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다 읽을 수 없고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분명히 붙잡아야 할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은 우리의 복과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가치와 우리의 모든 소원은 하나님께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만 있어야 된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동원해서, 신앙을 동원해서 세상으로 쫓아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 쫓아간다는 것은 세상이 주는 헛된 것, 당장의 쾌락과 자존심을 만족시키는 어떤 허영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생명도 아니고요, 진리도 아니고요, 하나님을 붙잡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세상적인 것을 채우려는 헛되고 죄악된 욕망일 뿐입니다. 여기로 빠지는 것만은 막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지켜야 할 신앙의 순결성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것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나 많이 모이는가, 우리 교회가 얼마나 큰가, 우리 교회가 얼마나 똑똑한가, 우리 교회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있는가, 여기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요, 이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평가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를 물어야 됩니다. 다른 건 묻지 마시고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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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느냐? 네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느냐? 이걸 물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이걸 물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아니면 세상을 사랑하는가의 싸움입니다. 내 자신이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바보가 되는가? 교회 전체가 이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우리는 서로 격려하고 힘써야 됩니다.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에 반대하여 자신을 뛰어난 지도자로 가장하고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자기를 자랑하고 있었지요. 이건 뭐 말도 되지 않는 소리라고 했지요. 자랑하려면 우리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왜 이야기를 다시 꺼내느냐 하면은 예수 믿는 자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했는지를 기준으로 그 잘남과 못남을 평가해야 맞고, 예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가에 관해서 우리가 할 일을 잘했는가 못했는가를 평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어야 될 것은 근본적인 것을 묻는 거예요. 다른 건 묻지 마세요. 외부적인 것 가지고 그냥 나를 포장하고 그냥 대충 넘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근본적인 것을 물어야 돼요. 자기가 제시한 기준으로 자기가 맞다 틀리다, 자기가 잘한다 못한다 평가하는 것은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건 자기 체면입니다. 자기 의지력을 신앙화한 것입니다. 자기 신념이자 비전이요 꿈이요 몽상이요, 이것은 과대망상증입니다. 신앙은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이며 예수님과 십자가가 무엇이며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을 전제 조건으로 하는 겁니다. 구약 시대 성도들의 신앙의 실패, 그들의 신앙의 실패의 원인을 성경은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지식은 세상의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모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신앙의 내용을 삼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제사를 드리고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열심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면 하나님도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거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베드로의 생각과는 달리 우리 주님께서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아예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이렇게 차이나요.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님도 좋아할 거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끝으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거짓 교사들과 비교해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열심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바울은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영광 다 내려놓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자라가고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고 그 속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고 흔들림 없이 교회를 세워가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